자, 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일 월요일 오전 아홉 시 십 분 코스피 이백 지수 영 점 칠팔 퍼센트 내려서 삼백십칠 점 육일입니다. 의외네요. 이격을 해소하는 흐름을 좀 보여줄 줄 알았더니 뭐 없어요. 일단 월봉은 볼린저 밴드 이십 하단선 아래에 내려가 있으니까 뭐 딱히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주봉 어, 아무것도 해결을 안 하고 있어요. 이게 위로 가야 해결이 되거든요. 위로 가야 해결이 되는데 위로 안 가요. <laughs> 지금 외국인이 선물을 이천사백오십오억 매도하고 현물을 천칠백육십사억을 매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돈의 흐름으로 봐서는 상방이 아니기 때문에 뭐 오른다라는 얘기를 할 수가 없는데 어, 이격을 전혀 해소하지 않았어요. 일단 저가 보셔야 되고요. 저가를 지키면 상방, 네, 저가를 깨면 상방이 아니에요. 하방이란 뜻은 아닙니다. 상방이 아니라는 거지. 네, 그래서 음, 저가 삼백십사 점 칠구 여기가 무너지지 않으면 상방은 계속 유효한 거고요. 여기가 무너지면 상방은 못해요. 올라가면 이제 매도는 할 수 있는데 음, 매수는 포기해야 되는 거죠. 오르든 내리든. 자, 현재 하단선은 어디에 만들어져 있냐? 피 삼 삼백팔 점 오공이요. 삼백팔 점 오공. 하단선은 삼백팔 점 오공에 만들어져 있으니까 음, 지난주 저가를 깨면 이제 삼백팔 점 오공까지는 개방되는 거예요. 이격은 피 이십이니까 삼백이십팔 점 삼팔. 네, 이건 계속 유효합니다. 삼백이십팔 점 삼팔까지는 올라와야 어, 매도를 하든 말든 할 수 있습니다. 자, 만약에 지금 이게 고가가 나온 거다. 예, 그러면 삼백이십팔 점 삼팔에 있는 볼린저 밴드 이십 하단선이 지금 고가에 붙어야 되잖아요. 답이 없네요. 이거 얼마까지 빼야 붙을라나요? 한번 빼볼게요. 삼백, 삼백까지 빼볼게요. 오, <laughs> 삼백 이하로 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지금 이게 고가면, 네, 오늘 찍은 게 주봉의 고가라면 삼백 이하로 내려, 내려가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와, 진짜 갈래나? 네, 여튼 그런 의미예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삼백까지 가기에는 좀 쉽지 않은데. 예.
고맙긴 한데요. <laughs> 지금은 예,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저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예, 이런 구조에서는 매수든 매도든 손을 댈 수가 없다. 예. 매도하기에는 너무 공중에 떴고 매수는 지난주 저가가 붕괴되지 않아야만 가능합니다. 일봉. 일봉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 이거 아무것도 없어요. 말씀드렸다시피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이거 하단선, 이건 각도가 이 정도면 거의 쓸 수 있는 각도가 아니고요. 상단선은 여기 있어요. 삼백이십오 점 팔오랑 삼백이십팔 점 오구. 결국에는 이제 이격을 해소할 수 있는 자리는 삼백이십팔 점 오구인데 지금 안 왔잖아요. 둘 다 안 왔기 때문에 매도도 못하고, 예, 매수도 할 만한 구조가 안 돼요. 지난주 저가가 붕괴되지 않는다면 사셔도 되는 거죠. 예, 그건 상관없습니다. 사셔도 되는데 깨지면 답 없다. 예, 깨지면 답 없는 거예요. 오, 고맙네요. 기대도 안 했는데 와, 잘 가요. <laughs> 선물, 예, 답 없고요. 주봉 똑같죠. 예, 저가 싸움입니다. 저가를 깨고 나면 답이 없어요. 저가를 깨고 나면 매수, 매도 둘 다 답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저가를 깨면 매도하시라 이런 뜻이 아니에요. 저가를 깨면 매수를 망가뜨린 거기 때문에 지금 상태에서는 어차피 매도는 못 들어가는데 매수까지 망가뜨려 버리면 그냥 이번 주는 손 놔야 돼요. 예. 다만 어, 지금 만들어진 고가가 이번 주에 고가라면 삼백 아래로 가야 돼요. 삼백 아래로. 예, 그래야 봉이 정상적으로 바뀝니다. 그러니까 지난주 저가 깨지면 아이고 좋아요 하고 <laughs> 매수했다가 삼백까지 내려가면 정신줄 놔야 되니까요. 예. 매수는 조심하십시오. 매도는 못 들어가요. 어, 매도는 삼백이십칠 점 오칠 라인, 예, 그 위로 올라와야 가능합니다. 예. 오늘은 예, 저가 안 깨지면 매수예요. 저가 안 깨지면 매수. 예, 이거밖에 없어요. 매도는 없다. 매도는 삼백이십오 점 오공, 그 다음에 삼백이십팔 점 일오. 예, 그거 외에는 오늘 매도 자리가 없어요. 그러니까 내려도 매도자의 몫이 아닌 거죠. 예, 보유자의 몫입니다. 코스피 월봉은 지금, 예, 볼린저 밴드, 오우, 이격 볼린저 밴드 이십 하단선도 찍었네요. 여기는, 여기는 찍었어요. 이격 볼린저 밴드 이십 하단선 찍었는데, 어, 코스피 이백 안 찍었을, 안 찍었을걸요? 안 찍었어요.
여기도 공중에 떴죠. 음. 여기도 어디까지 올라야 이격이 해소되냐면 이천사백구십구요. 그러니까 거의 이천오백까지 올라야 이격이 해소되고요. 예, 하단선은 이천삼백오십오 정도 있습니다. 이천삼백오십오. 그러니까 이번 주 저가 깨면 이천삼백오십오까지도 하락이 가능한데, 음, 거기서 더 중요한 거는 만약에 이게 고가가 나온 거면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코스피 이백 지수는 삼백까지 빠져야 된다고. 삼백 더 밑으로 빠져야 돼요. 그러니까 이백 대를 보신다는 얘기예요. 음, 쉽지 않아요. 그래서 매수 전략은 상당히 신중하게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매수 전략을 가져가실 때는 예, 지난주 저가가 붕괴되지 않는 선에서 접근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예, 일봉은 어제 저가, 그러니까 금요일날 저가만 붕괴되지 않으면 매수 전략 가능하고요. 매도 전략은 없어요. 오늘 이천삼백칠십, 이천사백칠십칠이랑 이천사백구십사 정도 있는데 오면 <laughs> 매도할 수 있겠지만 안 오면 오늘은 때가 아닌 거죠. 코스닥 에, 월봉은 저가 깼으니까 볼 게 없고 주봉도 허공에 떴습니다. 저가 깨지지 않으면 팔백십오 점 오육까지는 노려볼 수 있는데 저가가 깨지면 답이 없어요. 포기. 예, 일봉은 여기가 하단선이에요. 여기 여기 예, 칠백팔십구 점 팔일에서 금요일 저가 사이 고기만 노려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개인은 천칠백육십사억, 외국인은 이천육십칠억, 기관이 이백칠십칠억. 예, 외국인 매도예요. 그리고 선물은 외국인이 삼천사백육십구억을 매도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서 주목해야 될 거는 외국인이 선물을 팔고 있잖아요. 예, 그러면 지금 외국인이 선물을 팔고 있는데 들고 있던 선물은 삼백사십 정도의 평균 단가인데 오늘 삼백이십 정도의 평단을 유지한다 그러면 이 정도 금액에서는 삼백삼십으로 평단이 낮아져요. 예, 삼백삼십으로 평단이 낮아진다. 그러니까 오늘 외국인이 선물 매도를 한 사천억 이상만 해주면 평단이 삼백사십에서 삼백삼십으로 떨어집니다. 그러면 이제 제 생각에는 지난주 고가를 넘기는 쉽지 않을 거예요. 평단이 낮아지면서 어쨌든 이제 올라갈 수 있는 폭을 줄여놓는 거니까 삼백삼십 이상으로는 가지는 않을 텐데, 음, 그렇다고 해서 이게, 어, 완전히 쏟아질 거냐? 그건 좀 더 지켜봐야 돼요. 예.
외국인은 현물 진짜 안 사네요. 네, 진짜 안 사요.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이 상황에서도 뺀다는 게 이건 진짜 뺄 자리는 아니거든요. 이 정도 수준이면 사실 기술적 반등이 나와야 돼요. 이 자리는 기본적으로 기술적 반등이 나와도 할 말 없는 자리인데 어, 오히려 기술적 분석을 안 주고, 아니, 기술적 반등이죠. 기술적 반등을 줘도 할 말이 없는 자리인데 기술적 반등이 없어요. 어, 신기하네요. 자, 오늘 하락을 하는 건 의미가 없어요. 예, 오늘 투자 심리도가 하락하는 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예, 내일이 문제예요. 내일. 내일이 영구간이라서. 예, 그래서 내일 상승하면 어쨌든 분위기가 바뀌어요. 오늘 하락하더라도 내일 상승하면 매수 전략을 가져갈 수 있는 거라. 예. 지금 상태에서는 이번 주에 모든 방향은 내일 결정할 거다. 예, 오늘 하락하면 뭐 어차피 일 구간에서 하락하는 거라 별 이상은 없고요. 예. 오늘 상승하더라도 내일 하락하면 하락이고, 오늘 하락을 해도 내일 상승하면 방향이 상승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좀 참고를 하세요. 내일 하락해야 이번 주 내내 하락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곱버스를 보유한 분들도 내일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기대 이상인데요. <laughs> 자, 여기까지 분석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